성도들의 정성으로 8년여 세월을 가면서 우리가 헌신하고 고요했던 결과가 오늘 이렇게 우리가 보게 됐습니다. 함께하고 인도하셔서 이 차가 복음 전도하는 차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복음 증가하게 도와주시고, 안전하게 하시고, 사고 없도록 하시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주의 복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여 성도들에게 함께하고 인도하셔서 성도들이 바로 우리 힘으로 내 힘으로 하나님이 함께하셔서 차를 샀다고 하는 자부심과 감사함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만복으로 갚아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시고, 복의 복을 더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인도하셔서 반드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성도를 축복해 주시고 교회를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살려주심을 감사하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